2024년에 출시된 튜더의 신제품 중 가장 이목을 끌었던 모델 블랙베이 58 GMT. 제가 구매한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야, 이거 진짜 물건이네요. 지금까지 제가 사용했던 GMT 시계 중에 이렇게 만족도가 높았던 모델이 없었는데요. 다방면으로 기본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게 이게 참 말은 쉬워도 이것만큼 어려운 게 없죠. 근데 튜더가 이걸 해줍니다. 제가 뭔가 엄청난 스펙이나 놀랄만한 디자인을 바란 건 아니에요. 그냥 뭐 적당한 사이즈에 편안한 착용감, 신뢰할 만한 무브먼트, 평균 정도 되는 마감 퀄리티, 믿을만한 서비스 보증, 그리고 적정한 시장 판매 가격. 이걸 충족시키는 GMT 시계를 예전부터 찾고 있었습니다. 롤렉스 GMT 마스터 당연히 좋죠. 하지만 프리미엄이 너무 붙어가지고 절대 구매할 생각이 없었고, 그 외에는 대부분 사이즈가 42mm 이상이거나 두께가 14mm를 넘기다 보니 구매할 만한 시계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작년에 드디어 튜더에서 제가 찾던 GMT 시계를 출시했죠. 당연히 바로 백화점 달려가가지고 649만원 주고 정가로 구매를 하진 않았고요. 상태 좋은 걸 얼마 전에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지금 조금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400만원대 후반이면 구매할 수 있거든요. 거의 150만원 아낄 수 있는 거죠. 튜더 시계 구매하실 분들은 정말 중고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시계 39mm 사이즈에 12.8mm의 두께, 20mm 밴드 너비, 47.8mm의 lug to lug, 도명 사파이어 글라스에 20기압 방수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알루미늄 소재의 투톤 베젤을 사용했는데 GMT 기능이 있는 만큼 베젤에 보시면 24시 표시가 적혀 있고요. 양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 베젤을 보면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는 버건디 컬러로 되어 있는데, 이게 생각해보면 태양이 떠있는 낮 시간이라는 걸 시각적으로 표현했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저녁 6시부터 새벽 6시까지는 블랙 컬러로 깜깜한 밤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러니까 GMT hands가 가리키는 시간대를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표시한 장치인 거죠. 베젤 컬러도 롤렉스 코크처럼 이게 블랙과 레드였으면 gilt 다이얼이랑 이질감이 좀 있었을 텐데 톤 다운된 버건디 컬러를 써가지고 영상에서는 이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보시면 생각보다 이 다이얼의 전체적인 컬러 조합이 잘 어우러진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사실 이 시계는 세 개의 큰 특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첫 번째가 금방 말씀드린 조화로운 다이얼인데 GMT hands도 동일 컬러의 snowflake 형태라서 눈에 띄진 않지만 오히려 저는 이게 디자인적 범용성을 높인다고 생각하고요. 왜냐면 GMT가 대부분 투톤 베젤이고 또 GMT hands까지 컬러가 다르다 보면 이게 우리가 평소에 입는 옷이랑 매치하기가 생각보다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방출을 많이 하시는데 전천후 툴 워치로 쓰기에도 아주 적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시계의 사이즈와 두께인데 39mm라는 아주 적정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도명 사파이어 글라스를 사용하고도 12.8mm라는 GMT 시계치고는 아주 얇은 두께를 가지고 있죠. 다만 옆면을 보면 이게 케이스 형태가 단조롭고 또 두터운 형태이다 보니까 실제로는 안 그렇거든요. 근데 시각적으로 두꺼워 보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대신 케이스 백을 밑으로 내리는 형태가 아니라서 착용감은 오히려 좋겠죠. 세 번째 특징은 무브먼트인데요. MT5450 무브를 사용하고 있는데 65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고 또 COSC 인증을 받아서 오차 범위가 아주 좁습니다. 거기에다가 METAS 인증까지 받아가지고 웬만한 자성에는 영향을 받지 않죠. GMT의 시간 조정도 보시면 점핑 아워를 이용해서 시간대를 바꾸는 true GMT거든요. 솔직히 제 생각에 이거 가장 완벽한 GMT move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면 블랙베이 54에 비해서 무게감이 더 있긴 한데 처음엔 좀 무겁긴 했거든요. 근데 착용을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되긴 하더라고요. 다만 bracelet에 비해서 헤드 쪽 무게가 있다 보니까 약간 이 둘 사이에 언밸런스함이 느껴지긴 합니다만 그것까지 바라는 건 욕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적으로 날카로운 것 없이 아주 부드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뭐 역시 롤렉스의 도움을 많이 받는 튜더인 거죠. 처음에는 뭐 롤렉스의 서자다, 또 롤렉스 시계 살 돈 없어서 사는 시계다 이런 평이 많았지만 지금 뭐 커뮤니티 보시면 롤렉스 시계 쓰시는 분들이 튜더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요. 또 튜더 자체만으로도 시계 생활을 재밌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튜더의 폼이 많이 올라온 거죠. 저도 많이 느끼고 있고요. 버클을 보시면 TP clasp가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손쉽게 언제 어디서든 길이 조절이 가능하죠. 저는 Glidelock보다 tippet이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잡아당겼다가 놓기만 하면 끝나니까. 제 손목둘레 16.5cm에 착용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두께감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적정한 느낌으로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시계를 요약하자면 블랙베이 58 GMT는 1000만원 이하의 GMT 시계 중 최강자다 라고 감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번 리뷰에서 또 다른 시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